예수님의 탄생 예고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700년 전에 미가 선지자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 예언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성으로 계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계시던 그분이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제 대속의 죽음을 죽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육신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었습니다. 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탄생 기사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를 방문해서 성탄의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사용하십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수많은 천사들이 하나님의 심부름꾼으로서 또 우리를 돕는 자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천군 천사는 활동하고 계신 것입니다. 근데 이 가브리엘이라는 천사는 하나님의 심부름꾼이었습니다. 어느 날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제사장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을 방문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탄생 기사 그 앞에는 어느 기사가 나오냐면 그 당시 제사장이 사가랴였고 그 아내는 엘리사벳이었습니다. 나이가 많도록 자녀가 없는데 이 천사 가브리엘이 제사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당신이 자녀를 낳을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나이도 많고 늙었는데 내가 어떻게 자녀를 낳을 수 있습니까? 하니까 그 사실을 믿지 못하니까 너는 이제 이 일이 성취될 때까지 벙어리가 되리라 하고 제사장이 집무실에서 나왔습니다. 이제 말을 하지 못하니까 손으로 발제대로 이렇게 제스처를 하니까 사람들이 무슨 일이 있는가 하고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천사가 엘리사벳에게 자식을 줄 것을 예고했지만 그가 믿지 아니할 때에 20절 보니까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하지 못하리라. 20절에 보니까 네가 이 말을 믿지 아니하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이제 네가 믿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능하신 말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네가 이제 말 못하는 자가 될 텐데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면은 반드시 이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24절 말씀에 보니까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라고 됐어요. 이제 이후에 그 엘리사벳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천사를 통해서 들려준 말씀대로 잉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5달 동안에 숨어 있었어요.
그리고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25절 보니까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셨습니다 하고 고백을 합니다. 왜 성경은 예수님의 탄생 전에 제사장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그 탄생에 대해서 이야기할까요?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세례 요한이 태어나는데 이 제사장 사가랴를 통해서 세례 요한이 나옵니다. 그 세례 요한의 예수님의 길을 앞잡이하는, 예수님의 길을 닦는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하나의 기사와, 또 하나는 제사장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잉태도 역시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됐지만 인간의 힘으로 나이 먹어서 자녀를 낳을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에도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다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의 탄생 기사 앞에 이 제사장 사가랴와 엘리사벳에 대해서 말씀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찾아왔습니다. 28절 말씀 보니까 그에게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지구상에 수없이 많은 여인이 있고 여성들이 있는데 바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으로 예수님이 잉태되었으니까 당신은 은혜를 받은 여성이다. 이제 천사 가브리엘이 은혜를 받은 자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왜냐하면 지구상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우리에게 예수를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 속사람을 거듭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은혜 입지 못한 사람들은 죽은 후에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지만 은혜를 입은 자들은 예수를 믿고 영생복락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지구상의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에베소 2장 8절 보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공짜요 선물인 것입니다. 휘틀이라는 사람은 아무리 생각해도 왜 내가 구원받았는지 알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주변의 친구들, 믿지 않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고향에 내려가 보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동창들이 사는데 보면은 예수 믿지 않아요. 예수 믿지 않는다 해서 특별히 그들이 삶이 기쁘고 잘 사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얼마나 감사합니까? 현찮게 믿으면 아멘도 안 나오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 감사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를 믿기 때문에 행복하잖아요. 그리고 예수를 믿는 자는 하늘의 소망이 있습니다. 영생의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28절에 보면 너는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다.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특별하신 하나님의 은총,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게 하시고 호흡하게 하시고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예비해 주셨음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세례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요. 그래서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찾아갔을 때에 이 엘리사벳이 성령 충만함을 받아 예언합니다. 42절 보니까 큰 소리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도다. 천사는 마리아에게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말했는데 엘리사벳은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도다. 여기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도 나이 많이 먹어서 뒤늦게서 잉태했는데 그런 단순하게 이제 남편과 아내 동침해서 자녀를 가진 거예요. 근데 여기 본문 말씀에 있는 마리아는 바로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된 것을 알고서 축복한 것입니다. 그가 41절을 보니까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고 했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도다. 네 태중의 아이들도 복이 있도다. 내 태중의 아이도, 내 태중의 아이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마리아를 통해서 너는 당신은 복이 있는 자다. 내 태중에 있는 자도 복이 있도다. 여러분, 이 지구상에 가장 우리가 축복받은 것이 바로 예수를 알게 되고 예수를 믿게 되고 영생의 축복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선택을 받고 쓰임받은 축복받은 자들입니다. 엘리사벳은 성령이 충만하여 마리아에게 이 43절에 보니까 이제 엘리사벳이 이렇게 말할 때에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이니까. 이 내 주의 어머니, 마리아를 통해서 내 주님의 어머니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리아를 바라보면서 기쁨과 감격, 장차 이 세상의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실 예수 메시아를 고대하는 그 기쁨이 그 마음속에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제사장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니까 하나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그에게 깨달음과 여러 가지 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마리아를 만나자마자 마리아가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잉태됐다는 것을 그가 말하게 되는 거예요. 천사도 말하게 되었고 또 성령 충만했던 엘리사벳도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히 한 아이로 온 것이 아니라 온 인류의 구세주로 만왕의 왕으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고백은 이렇게 말합니다. 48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보라, 이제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라. 이제 온 세상 모든 민족이 나를 복이 있다라고 말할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마리아를 존경할 필요는 있지만 숭상해서는 안 됩니다. 로마 캐더릭 교회에서는 마리아를 숭상하고 숭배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배하고 섬겨야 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그리스도를 섬기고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지구촌에는 마리아는 영원히 복이 있다 일컬음을 받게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를 믿음으로 복이 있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자손들도 다 예수를 믿음으로 복 있는 자라 일컬음을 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동정녀 마리아를 숭상하거나 신적인 존재로 생각해서는 아니 됩니다. 그러나 마땅히 존경해야 합니다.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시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30절 보니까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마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너가 임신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은혜를 입혀 주셨느니라. 31절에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라. 이름까지 지어줬어요. 이 예수라는 이름은 구원자란 뜻입니다. 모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할 자, 그 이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것입니다. 또한 가브리엘 천사의 말을 듣고 마리아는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했습니다. 자신의 태중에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있지만은 그냥 단순히 시간만 흘러서 이제 아들을 낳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으로 영으로 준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여 라고 말할 때 38절에 보면 마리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라. 따라합시다. 말씀대로 이루어지리라. 주여 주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삶도 하나님께 다 맡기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천사가 떠나갔더라고 말합니다. 자신을 주의 여종으로 말씀합니다. 이 성경이 나오기 바로 전에 개역 성경에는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 주옵소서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자신을 겸손히 낮추는 표현이었습니다.
낮은 신분의 여성을 말했습니다. 나는 나약한 자고 빈약한 자고 나는 아무 보잘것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나의 자궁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하게 된 것에 대해서 마리아는 감사에 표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나와 같이 연약한 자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우리를 주의 일에 쓰임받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성령 능력으로 자신을 통해서 온 세상의 구주가 나실 것이라는 사실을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34절 말씀에 보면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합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때에 37절 말씀에 보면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말씀하는 것을 말씀하는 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18장 14절 보니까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었을 때 내가 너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은 자녀를 준다고 말씀했을 때에 믿지 못하고 특히 사라가 믿지 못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의 모든 것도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35절 말씀에 보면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이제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자녀를 낳을 수 있습니까? 할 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게 될 것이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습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자신의 온 세상의 구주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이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지만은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리아의 고백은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 주옵소서. 38절에 보면 따라서 합시다. 말씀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 마리아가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고자 하면 성령의 감동이 올 때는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나 못해요. 나 시간도 없고요. 나는 바쁘고요. 또 돈도 없고요. 삶이 어렵고요. 이렇게 말씀하지 말고 주의 뜻이라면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마리아는 믿음으로 주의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이 일을 믿는 여자에게 복이 있다고 선포합니다. 45절 말씀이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또 믿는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우리 믿는 자에게 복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에 믿는 자에게 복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일을 믿는 자가 복이 있다. 마리아는 자기에게 베풀어진 말씀을 메시아의 탄생에 대해서 믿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46절에서부터 보면은 46절 47절 보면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이제는 입술로뿐만 아니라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이제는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으면 영으로 찬양하고 마음으로 찬양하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 영혼이 그 다음 뭐요? 그 깊은 데서. 여러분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입술로만 껍데기로 이렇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 깊은 곳에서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 예수 믿게 해주신 것을 감사, 영생의 축복을 주신 것을 감사. 아들이 있는 자에겐 생명이 있고 이 아들은 예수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가 있으면 생명이 있는 거예요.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처럼 더 큰 축복이 없어요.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세주로 믿고 신뢰하고 찬양합니다. 이 세상이 영광스럽게 나타날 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스러운 이 땅의 초림을 기다리고, 자기 태중에 예수님이 잉태됐지만 마리아는 기다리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메시아를 맞이하면서 먼저 영적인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기 뱃속에 예수께서 잉태됐지만 그냥 시간이 흘러서 자녀를 낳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영으로 마음으로 여러 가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리라 하고 순종하는 자세, 순종하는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받아들였어요. 마리아는 믿음뿐만 아니라 순종하고 제가 말씀대로 사용하겠사오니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는 자세였습니다. 우리도 성탄절을 맞이해서 언제든지 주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고자 할 때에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언제든지 순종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주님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마리아의 순종은 단순한 순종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 처녀가 잉태하면 돌에 맞아 죽습니다. 이 성 안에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제 그의 죄를 이야기하고 너는 어떤 사내를 결혼하기 전에 사내를 만났지. 그리고 돌에 쳐 죽였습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는 그러한 수모와 사람들 하여금 비난을 받을 것을 다 각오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견딜 수 있었던 것은 천사를 통해서 들려준 말씀, 아, 이것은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뜻이 있구나라고 믿었기 때문에 죽음을 각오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했던 것입니다. 잉태하는 순간부터 수많은 사람들에게 눈총을 받아야 되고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그가 멸시를 받아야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순종은 죽음과 고난을 각오하는 순종이었습니다. 죽음이 닥친다 할지라도 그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마음, 이것이 바로 마리아의 마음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영원히 주를 찬양하고 마음의 구주를 찬양하고 48절에 보니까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습니다. 이제 49절 보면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하나님이 전능하신 그분이 나에게 큰 일을 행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신학을 공부하다 보면 그 조직신학이라고 했어요. 거기 보면 구원의 서정이라고 했는데 거기 보면은 하나님의 소명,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는 게 첫 번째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두 가지, 외적인 소명과 내적인 소명. 외적인 소명은 야 우리 교회 가자, 우리 예수 믿자 해가지고 누군가에 의해서 전도받는 것이 외적인 소명이고, 내적인 소명은 성령께서 나를 거듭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원은 성령의 거듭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느니라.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때, 신앙 고백할 때 세례를 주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 것은 너 예수를 믿어라, 너 거듭나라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거듭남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은 가만히 있는데 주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누군가가 말씀을 전해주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하고 또 설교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말씀과 함께 역사해 주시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변화를 주시는 거예요. 어느 날 예수가 믿어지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와 같이 믿음을 주시고 영생의 축복을 주신 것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리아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용하시도록 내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헌신입니다. 진정한 헌신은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나 자신을 주님 앞에 내놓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는 곳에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진정한 헌신입니다. 하나님 앞에 마리아처럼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리아는 몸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주를 찬양하고 마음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마리아의 잉태 사건은 고난과 고통을 가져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기뻐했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영혼과 마음과 생각을 순결하게 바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실 때에 깨끗한 그릇으로 만들어서 사용하십니다. 디모데후서에 보니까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과 나무그릇과 질그릇이 있는데 누구든지 이런 그릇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주님께 쓰임받음이 되리라. 하나님이 쓰임받으려면 우리 속에 있는 더러운 찌꺼기들이 다 제거 씻어서 깨끗하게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야 됩니다. 우리의 죄성, 탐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 이란 모든 것들, 마음속에는 탐심과 정욕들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질 때에, 깨끗한 그릇이 될 때에 하나님 성령께서 거기에 임재하시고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땅에 살면서 가장 축복된 사람들은 첫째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 다음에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은 보면 그릇이 있는데 보면 이 찬장에 그릇이 1년 내내 그대로 있어요. 어떤 그릇은 5년, 10년, 20년 있는 그릇이 있어요. 한 번도 쓰지 않아요. 아무리 좋은 그릇이라도 이 그릇은 쓰기 위해서 그 용도에 맞게끔 쓰기 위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근데 어떤 그릇은 늘 냉장고에 들랑달랑하고 싱크대에서 씻기도 하고 늘 갖다 놓고 쓰임 받습니다. 근데 어떤 그릇이 더 귀중하냐? 주인의 손에 쓰임 받는 거예요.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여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마음껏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사명을 다하면 하나님 데려가는 거예요.
마리아는 철저한 헌신의 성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마리아의 찬양이 46절부터 55절까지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49절에 능하신 이가 큰 일을 행하셨으니 그 이름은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51절 보니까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를 흩으시고, 하나님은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를 꺾으시고 흩으십니다. 권세 있는 자를 구해서 내리치시고, 역대 세계 많은 왕들 보십시오. 그 권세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에 내리치시고 비천한 자를 높여주시고, 이것은 자기와 같이 동정녀 마리아, 처녀 마리아 비천한 자지만 예수님을 잉태하고 높여주셨다는 말씀이에요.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시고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아무리 많은 재물이 있다 할지라도 죽음 앞에는 빈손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건 성경의 원리인 것입니다. 그 사실을 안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 주셨고 경강 주셨을 때에 하나님을 잘 섬기고 선한 일에 쓰임받다가 하나님 나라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55절 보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모든 것을 영원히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주 앞에 나와 구원받을 수 있는 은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합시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언제나 순종하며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의 영으로 마음으로 준비하며 주를 위해서 쓰임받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은혜 나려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으로 권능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에게 믿음을 주시고 아버지 뜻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님이여 능력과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능력과 권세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능력과 권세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으로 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준비할 수 있는 저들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나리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